네, 제가 오늘 한강변을 해가지고 여의도에서 왔는데 산수유가 피었더라고요. 산수유는 언제 피죠? 봄에 피죠? 바로 지금 봄이 오고 있습니다. 탄핵의 겨울을 지나서 기각과 각하의 봄이 오고 있습니다. 그죠? 제가 조금 전에 여기서 이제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들하고 사진도 찍으면서 인사를 하는데 한 분이 이러시더라고요. 오늘 외치는 구호가 각하 기각이 오늘이 마지막이죠? 그러더라고요. 마지막이죠? 다음 주에는 만세입니다. 만세! 구호가 바뀝니다. 우리 대통령께서 이제 한남동에서 용산으로 옮기십니다. 우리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죠? 반드시 내일 모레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 심판에서 기각이나 각하 결정이 내려지면 곧 이어서 우리 대통령에 대해서도 각하 결정이 내려지고 기각 결정이 내려지거나 둘 중에 하나는 내려질 것이라고 우리는 믿지 않습니까? 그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주인은 여기 계신 우리 애국 시민입니다. 국민이 주권자이십니다. 주권자가 대통령에 대한 신뢰를 파기하지 않고 있는데 누가 감히 탄핵할 수 있단 말입니까? 주권자의 의사에 반하는 그런 결정을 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우리 헌법이 정하고 있는 규칙대로, 우리 헌법재판소가 정하고 있는 규칙대로 하면은 절반에 가까운 대한민국 국민들이 대통령을 신뢰하고 있고 지지하고 있는데 그것은 탄핵은 불가한 것입니다. 맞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가오는 이번 주에는 반드시 반가운 소식을 들으리라고 믿습니다. 거짓의 겨울이 지나가고 이제는 진실의 봄이 왔습니다. 반드시 우리 대통령이 우리 국민의 품으로 돌아와서 직무가 복귀되어서 국정이 정상화되는 날이 오리라고 저희들은 믿습니다. 오늘 이재명 대표가 탄핵이 기각되면 나라가 망한다고 그랬습니다. 맞습니까?
오히려 탄핵 세력이 대통령이 되면 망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 국민의힘에서 이재명 대표의 망한 집이라는 책까지 냈습니다. 거기 보시면 자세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소개해드릴 수는 없고 이번 주에 우리 모든 국민들의 염원을 담아서 반가운 봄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제가 구호 하나 외치고 가겠습니다. 이제는 하면 각하다 해주시고요. 이제는 하면 기각이다 해주십시오. 이제는 각하다! 이제는 기각이다! 이제는 각하다! 이제는 기각이다! 감사합니다.